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운세 채널을 운영 중인 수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무당은 과연 자기 자신의 미래도 알까? 라는 주제입니다. 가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떻게 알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또 이제 가끔 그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로또 번호도 알아요? 아니면 그럼 본인 미래도 알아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가질 수 있는 궁금증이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의 주제로 제가 한번 결정을 해봤어요. 우선 거기에 대한 대답은 저는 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의 90% 정도는 저는 거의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 예시로 들자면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토익 성적이 발표가 나서 확인을 했는데 이제 좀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원래 끝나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저 이제 드디어 8월 달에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laughs> 그래서 이걸 제가 원래 5월 한 달을 강남 모 토익 학원으로 매주 갔어요. 그러니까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3시에 손님 끝나고 4시에 가서 집에 오면 11시인 거예요. 그렇게 주 5일로 한 달을 다니고 5월 마지막 5월 31일 날 시험을 봤는데 아쉬운 결과가 나와서 6월 달에 바로 원래 다니던 종로에 있는 그 Y 모 학원에 제가 다시 돌아갔죠. 그래서 6월도 매일 반으로 3시에 손님 끝나면 4시에 가서 집에 오면 11시 반이었어요. 그래서 갈 때 전철에서 2시간 동안 듣기 이거 연습하고 올 때 2시간 동안은 그날 배운 거 숙제하고 복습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31일 날 시험을 보고 6월 3일 날이 학원 개강이었어요. 그리고 6월 7일 날 제가 시험을 하나 또 봤는데 7일 날 아침에 꿈을 꾸니까 <laughs> 2주를 공사를 해서는 마무리가 안 되고 3주를 해야 완전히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씨 이번 시험에 안 달려나 봐. 이제 그러고 나서 어쨌든 보러는 가야 되니까 보러 가서 시험을 봤죠. 시험을 보고 이제 왜냐면 그 결과가 그 다음 주에 나거든요. 다음 주 한 10일 후에 결과 발표가 나요. 그러면 학원 다니고 2주 만인데 공사가 2주 만에 안 끝난다고 했으니까 학원을 2주를 다녀서 이게 해결이 날 게 아니고 3주를 다니면 제가 학원 종강이거든요. 그리고 또 종강하는 다음날 바로 제가 또 6월 28일로 시험 등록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28일이 돼야 합격이 되려나? 근데 28일 날 떨어지면 8월 달에 졸업을 못 하거든요. 또 내년 2월로 넘어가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너무 긴장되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안 되면 어떡하지? 막 그러다가 학원을 열심히 한 달을 다니고 28일에 딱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오늘 결과 발표가 났는데 정말 이제 딱 여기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무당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미래를 좀 거의 알죠. 거의 아는데 약간 사람인지라 조금 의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설마, 진짜? 근데 또 막상 보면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게 맞고 원래 짐작했던 게 맞고 그거 말고도 많아요. 저희 할머니도 꿈에 뭐 이렇게 심지어 세일하는 것도 꿈꿨어요. 저 청정기 여기가 매연이 너무 많아서 공기청정기를 하나 샀는데 그것도 살 때 할머니가 꿈에 뭐 오늘 6시 이전에 결제가 들어가야 엄청 싸게 살 수 있다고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야 빨리 거기 전화해봐. 뭐 세일하는 거 있나, 뭐 또 이렇게 뭐 좋은 뭔가가 있나 전화해봤더니 오늘까지 하필 딱 그 세일을 하는 거라고. 그래서 오늘 오셔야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3자의 입장에서 내 인생에서 내가 나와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만약에 뭐 네가 이걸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것 같네, 이 정도를 아는 거고, 이걸 선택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것 같네, 이 느낌인 직감이라는 게 있고, 사실 주로 꿈으로 많이 꿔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 지금 찍고 있는 영화 타이틀이 시간을 꿈꾸는 소녀였어요. 늘 모든 거를 꿈으로 많이 꾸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하고, 그리고 왜 우리 흔히 그런 말 있잖아요. 점은 아침에 봐라. 점은 첫 손님으로 봐라. 그래서 이제 가끔 예약하시다가 아침에 봐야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침에 봐야 잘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그럼 우리 손님을 하루 한 명만 봐야지 뭐하라고 오후까지 봐요? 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닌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럼 하루에 한 명만 봐야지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제 신령님들은 그 다음날 누가 올지 미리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꿈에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이 올 거라고 선몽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첫 손님으로 가서 보면 우리가 꿈으로 먼저 봤기 때문에 더 정확하니까 첫 손님으로 가서 봐라. 오전에 일찍 가서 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간혹 낮에 오셔도 이제 우리가 가끔 너무 졸릴 때가 있어요. 갑자기 막 너무 졸리고 막 눈물이 나고 막 이럴 때가 있어서 그럴 땐 좀 자야 되거든요. 다만 10분만 자더라도 막 꿈에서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답을 듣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아침에 보라는 거고요. 이제 뭐 꿈을 꼭 꿔야지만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꿈을 그렇게 꾸면 저희도 점사를 풀어내기가 좀 더 쉬워요. 그만큼 힌트가 툭 던져 나온 거기 때문에 아, 이러이러이러한 분이 오시는구나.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는 거고요. 어쨌든 뭐 저희도 꿈을 그렇게 꿔서 우리의 스스로의 미래를 좀 알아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프거나 뭐 이런 것도 이제 우리는 꿈으로 많이 꾸고, 그렇죠. 그리고 꼭 꿈 안 꿔도 가끔 이렇게 들릴 때도 있어요. 우리 신령님의 말씀이 뭔가 우리가 옥수를 갈거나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작년에도 이제 이렇게 산당에 옥수를 갈다가 이제 신령님이 이제 학교가 끝나니까 내년부터는 기도를 많이 다니면서 새 신령님도 많이 모셔오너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럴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동해바다 기도 가서도 또 신령님을 모시고 왔고, 그래서 그렇게 음성으로 들리기도 하고 꿈으로 꾸기도 하고 좀 그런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보인다고 말씀은 드리는데 인간인지라 약간의 의심? 약간의 설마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뿐이고요. 그러니까 혹시나 역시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도 신령님 초를 이렇게 올려보면 저희 산당에는 다 그냥 원백 양초를 올리거든요. 그러면 저희한테도 무슨 일이 있는 날은 이렇게 막 초가 막 쏟아져 내리고 막 이래요. 막 주저앉아요 그냥. 할머니랑 싸우는 날도 꿈꿔요. 지난번에 한번 꿈을 꿨는데 할머니가 막 화가 나서 집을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에는 나가든지 말든지 그냥 그랬는데 그날 나한테 진짜 엄청 크게 싸운 건지 혼난 건지 모르겠지만 엄청 크게 화를 내셨던 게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저희 할머니도 이제 이쪽 계열의 일을 하셨던 분이라 꿈을 꾸셔서 아침에 이제 우리 둘이 일어나면 그런 걸 상의를 해요. 이런 꿈은 과연 무슨 꿈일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그래서 오시는 손님한테 맞게 이제 잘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정말 궁금해하실지 모르겠지만 혹시 궁금해하실지도 모르는 내용이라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무당들 중에 가끔 신내림 굿을 받으면서 그런 분들 있어요. 너는 몇 살까지는 살 거다 라고 신령님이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충 아니면 나는 몇 살에 죽을 거야, 몇 살에 죽을 것 같아 라고 벌써 느낌이 오시는 보살님들도 계시고, 그거는 선생님들마다 다 틀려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의 미래를 아는 방법도 선생님마다 틀리고요. 그래서 저는 꿈으로 많이 보고 음성 화경으로 많이 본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재밌는 일이 되게 많은데 제가 이렇게 막 이 짧은 시간에 얘기로 다 풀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쵸, 제가 찍고 있는 영화를 봐야 돼요. 영화는 열심히 제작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laughs> 어쨌든 수진보살 드디어 졸업도 합니다, 여러분. 아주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졸업식은 못할 것 같지만 어쨌든 졸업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뿌듯하고 보람찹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 영상 잘 봐주셨으면 뭐 하셔야 돼요? 뭐 잊어버린 거 있잖아요. 그죠? 좋아요 눌러야 되고 또 뭐 해야 되죠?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 눌러야죠. <laughs> 앞으로 이제 제가 토익도 이제 끝났겠다, 졸업했겠다, 브이로그도 열심히 한번 찍어보고 상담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뭐든지 열심히 하는 수진보살이 될게요, 여러분. <laughs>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넉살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나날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싸, 졸업한다. <laughs> 아참, 그리고 지난번에 그 영상, 노래하는 영상 너무 잘 봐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부끄럽고 어떻게 그렇게 반응이 좋을 줄 몰랐거든요. 다음번에도 또 그런 좀 특별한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볼게요.